지금은 패스면서 상대 발등도 같이 한번 노려보는 그런 바운드 패스인데, 바운드 패스는 방향만 정확하면 외야수가 잡기도 쉽고 또 상대가 못 피해서 맞으면 thank you이기 때문에 괜찮은 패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공격은 허벅지 정도의 높이니까 잡아주면 좋죠. 동주는 상대 발등을 노리는 그런 패스를 자주 보여줍니다. 근데 새로 바뀐 공인구는 바운드가 지 맘대로라서 이런 바운드 패스로 경기를 풀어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달려오면서 잘 던졌는데 던지고 나서 오버라인을 했습니다. 이런 공격은 경기 초반에 사이드에 상대 선수가 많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사이드로 뛸 때에는 직선보다는 반원을 그리며 돌아 들어가면서 던지는 게 오버라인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동주여중 쪽에서 오버라인이 아니라고 감독이 이의 제기를 하는데 비디오 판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 결과 오버라인이 맞습니다. 이의 제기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냈던 이의 제기 카드를 돌려받지 못합니다. 11번 선수가 동주의 주 공격수 중 한 명이거든요. 부산여중은 그걸 이미 알고 있어서 바로 공격을 한 겁니다. 각 팀의 공격수들은 항상 내가 먼저 노려진다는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본인이 공격수가 아니니까 공격수가 공을 잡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패스나 공격이 안 되는 선수가 잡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공격 가능한 선수가 공을 잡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패턴 플레이를 하려다가 미스가 났어요. 패턴 플레이의 성공률은 무조건 90% 이상이어야 됩니다. 지금의 패스 공격 좋네요. 패스도 깔끔했고 공격도 공 잡고 원스텝으로 바로 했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플레이입니다. 애초에 상대 차단수를 잡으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부산여중이 1세트에는 상대 공격수를 먼저 아웃시키는 작전을 쓰고 있어요. 동주의 핵심 공격수는 11번, 13번임을 부산여중이 알고 있어서 먼저 11번을 잡았고 13번을 노리는데 13번은 잘 안 잡히네요. 동주가 공격 가능한 11번이 아웃되어 나갔기 때문에 외야를 넓게 쓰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디서 공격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상대를 흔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찬스가 왔을 때 내야에서도 공격을 해주면 상대는 더 수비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지금 들어오는 동주 13번을 부산 공격수가 노렸어요. 판단이 좋았고 공격도 괜찮았어요. 살짝 맞았는데 진짜 살짝 맞은 거라서 아무도 보지를 못했어요.
바운드 패스는 좋은 점이 많은데 이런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지금은 부산이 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중앙 공격수가 내야에서 바로바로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고 있는 상황에다가 남은 시간 또 별로 없으면 그냥 무조건 바로바로 공격을 해야 합니다. 지금은 아까 실패했던 사이드 공격 패턴 플레이가 성공했네요. 결국은 9대6이었던 스코어가 23초 만에 6대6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지만 분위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금 부산이 분위기를 타니까 동주가 평소에 안 하던 포패스 파울까지 하네요. 동주는 빨리 이 분위기를 돌릴 필요가 있고 또 부산은 계속 가져온 흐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은 지금 부산이 공격을 성공시켜서 역전을 했습니다. 지금은 동주가 오버라인을 했지만 부산이 수비에 성공했기 때문에 파울이 선언되지 않고 계속 경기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차단수의 움직임은 아주 좋죠. 공을 잡지 않더라도 공이 오기 직전에 피하면 상대 외야수가 공을 캐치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아주 좋은 플레이입니다. 동주 18번 신발이 벗겨져서 동주 감독이 저한테 와서 신발이 벗겨졌다고 어필을 했어요. 근데 신발이 벗겨지거나 끈이 풀렸을 때는 그냥 선수 본인이 경기 중에 알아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신발을 바로 신기 위해서 또는 풀린 신발 끈을 묶기 위해서 경기를 중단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정해야 된다면 이의제기 카드를 써서 경기를 중단하면 됩니다. 지금은 좋은 플레이죠. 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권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이렇게 무릎 쪽으로 오는 공은 좀 잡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동주가 이제 동점을 만들었는데 경기 템포를 급격히 늦춰버렸어요. 좀 이해가 안 되긴 했는데 부산으로 넘어갔던 분위기가 이제 동점이 되면서 동주로 넘어올 수 있는 타이밍이었거든요. 근데 경기 템포를 늦추다 보니까 동주가 분위기를 살짝 타다가 꺼져버렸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몰아쳐서 완전 분위기를 동주 쪽으로 가져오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패스 미스가 나왔지만 결국은 부산의 공격이 실패하면서 1세트는 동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2세트가 꿀잼입니다. 자, 발목을 노리는 바운드 패스, 직선 패스, 공격. 이 3박자가 잘 맞아 떨어졌지만 상대도 잘 잡았네요. 마지막 공격 동작이 조금만 더 빨랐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은 지금 1세트와 다르게 초반에 상대 주 공격수를 먼저 잡는 게 아니라 사이드부터 공격을 하네요. 작전을 바꿨습니다.
어우, 지금은 아웃이죠. 진짜 저 위치에서 저렇게 살짝 스치는 건 안 보여요, 안 보여. 동주 외야수 또 오버라인입니다. 장담하는데 어떤 대회에서든 오버라인이 제일 많이 나오는 파울입니다. 항상 조심해서 플레이를 합시다. 동주 11번이 지금 자기가 노려질 걸 예상하고 잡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잡고 바로 뒷걸음질 치는 부산 주공격수를 노렸는데 아깝게 실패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반격하는 것은 좋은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기 내내 느꼈던 거지만 사이드 쪽 수비력은 동주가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사이드에서 수비 성공을 이렇게 몇 번 해주면 훨씬 경기를 풀어가기가 쉬워집니다. 자, 지금처럼 저렇게 공을 발로 차는 저런 플레이는 안 좋습니다. 경고감이에요, 경고감. 자세는 낮게 잘 하고 있었는데 손이 옆에서 나왔어요. 손은 항상 밑에서 위로 하면서 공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무의식적으로 다시 잡았더라도 그 자리에 그대로 두면 인터페어 파울이 아닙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자, 지금은 차단수가 뒤를 안 보고 그냥 뛰어 들어옵니다. 항상 상대 외야수가 움직이는 걸 보고 차단을 하러 가야 하는데 이제 저렇게 무작정 뛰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어우, 어려운 공을 잘 잡았어요. 지금은 동주 외야수의 움직이며 공을 받고 차단수를 향해 달려가면서 하는 공격이 아주 좋았습니다. 완벽합니다. 이제 지금은 무리해서 잡을 필요는 없는 거였죠. 상대의 무릎을 향한 아주 좋은 공격입니다. 이제 저렇게 내야에서도 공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장면은 부산 외야수가 잘한 건데 차단수가 차단을 하러 들어오니까 순간적으로 오른쪽으로 한두 발 갔다가 패스를 받아서 차단수를 향해 달려가면서 공격을 했어요. 차단수를 아웃시키는 정석을 지금 두 학교의 외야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아웃 상태에서 외야가 공을 주워와서 재개 동작을 해도 주심이 바로 경기를 진행시키지 않습니다. 정지를 하라고 신호를 주고 있어요. 저렇게 정지한 상태에서 재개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냥 재개 동작을 했다고 움직이는 상태에서 경기를 진행시키는 심판들이 가끔 있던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좋은 패스에 이어 좋은 공격이었지만 더 좋은 수비가 나왔네요. 지금 동주 외야수가 7번을 잡자고 신호를 보냈고 괜찮은 바운드 패스에 이어서 바로 공격 성공까지, 역시 좋은 수비가 좋은 공격을 만든다는 게 여기서 다시 한번 증명이 됩니다.
외야수가 많이 움직이다 보니 부산 외야수의 체력이 좀 떨어진 게 보입니다. 일단 체력이 떨어지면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공을 끝까지 끌고 오지 못해서 공이 평소보다 좀 높게 갑니다. 그래서 지금 공격 타이밍은 좋았는데 thank you ball이 되어버렸어요. 외야수의 체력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약한 바운드 패스, 빠른 바운드 패스, 공격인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너무 세게 던지려고 하다 보면 방향이 안 맞거나 패대기를 칠 때가 있습니다. 약간 당황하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은 내야에서 공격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수비를 할 때에는 항상 언제든 어디서든 공격이 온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 패스 두 번 천천히 가져갔다가 완전 발등을 노리는 빠르고 강한 공격 겸 패스. 그 다음 공격까지 진짜 좋았는데 외야 오버라인입니다. 까비입니다. 까비. 사이드가 저렇게 수비를 잘해주면 경기를 진짜 쉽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동주 사이드 수비. 여기에 질 수 없다며 부산 사이드도 수비를 잘해줍니다. 지금은 거의 아웃과 동시에 2세트가 끝났어요. 지금은 9번 선수의 미스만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솔직히 말하면 감독의 미스가 제일 큽니다. 경기 종료가 얼마 안 남은 걸 선수들이 알아듣게 크게 알려줘야죠. 영상으로 보니까 알려주는 제스처는 보이긴 하는데 사실 바로 옆에서 심판을 보던 저한테도 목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선수들은 당연히 못 듣겠죠. 만약에 감독이 제대로만 알려줬었으면 저 선수는 피했을 겁니다. 막 소리만 지르고 탓하고 이렇게 하는 게 감독의 역할이 아니라 저런 부분들을 챙겨주는 게 감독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프볼 직후에 바로 공격하는 걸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데 좋은 공격에 진짜 좋은 수비입니다. 자, 지금은 스윙을 좀 더 끌고 가서 공이 옆으로 빠지긴 했지만 날카로운 공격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장면이 무릎 앉아 수비의 표준입니다. 이 정도 높이의 공을 무릎 앉아로 잡는 겁니다. 지금은 차단수가 잘 찾아가서 차단을 했습니다. 이 경기 내내 동주 차단수가 아웃이 안 되고 있을 때는 부산 외야수가 계속 사이드 쪽으로 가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동주 차단수가 껄끄럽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좋은 차단수는 존재 자체로도 상대의 플레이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처럼 낮은 공은 무릎 앉아로도 잡기가 힘들다는 거 기억합시다. 완전 thank you ball이죠. 지금은 공격할 타이밍이 아니죠. 패스 횟수가 0인 상태인데 당연히 패스를 해야 합니다.
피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충분히 잡을 수도 있는 공이었거든요. 지금은 완전히 잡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공격을 했습니다. 항상 공격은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고 난 뒤에 자세가 흐트러졌을 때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진짜 아쉬운데 지금은 굳이 잡지 않고 피하기만 해도 되잖아요. 차단수가 저 위치에 있을 때는 완전 thank you 볼이 아니면 다 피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피하기만 해도 우리 편 공이 되니까요. 3세트가 되니까 확실히 선수들의 체력이 떨어졌어요. 공의 힘도 좀 빠지는 것 같고 잡을 수 있는 공도 놓치는 걸 보니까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동주 선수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항상 볼아웃 상태가 되더라도 외야수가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하고 미리미리 움직여서 수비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패스 공격 다 좋았고 공격 타이밍까지 진짜 좋았는데 수비가 더 좋았어요. 약간 운이 따른 수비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좋은 수비를 하고 방금처럼 쉽게 공격권을 다시 뺏기는 건 좀 안타깝죠. 공격권이 진짜 소중하니까 잘 지켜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은 동주가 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번의 공격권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이 타이밍에서는 거의 패스인데 허를 찌르는 공격을 했어요. 약간 지금 대비를 못하고 있었죠. 항상 공격은 양방향에서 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계속 조금 아쉬운 게 부산 5번은 수비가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근데 지금 동주가 그리로 계속 공격을 해서 쉽게 공격권을 뺏기고 있어요. 물론 상대 에이스를 먼저 아웃시켜야 경기를 풀어가는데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이지만 현재 동주는 지고 있는 상황이고 종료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부터 아웃을 시켜서 스코어 차이를 좁혀갔어야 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렇죠. 동주는 지금처럼 사이드부터 한 명씩 아웃을 시켜서 이제 차이를 좁혀가야 됩니다. 지금은 잡기에는 좀 너무 낮은 공이었어요. 근데 또 이해가 되는 게 이 친구가 공격수거든요. 지고 있는 상황이고 남은 시간도 얼마 없고 하니까 공격권을 가져와야 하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동주가 공격까지 가는 과정은 또 괜찮았거든요. 근데 또 하필 5번이에요. 이제 경기 초반이면 이해가 되지만 지고 있고 경기 후반이면 상대 에이스가 아닌 다른 선수를 좀 노려서 차이를 줄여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제 끝까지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경기가 재밌을 수밖에 없는데 공격이 좋은데다가 수비도 되니까 진짜 훨씬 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어떻게든 이제 공격권을 가져와야 되니까 잡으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다시 잡았던 공을 그 자리에 놓지 않고 우리 팀 다른 선수에게 던져줘서 지금 인터페어 파울을 한 겁니다. 저렇게 잡았으면 그 자리에 그대로 두는 게 이제 파울을 하지 않는 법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동주의 수비 칭찬합니다. 진짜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지금과 같은 방향으로 공격하는 선수는 사실 거의 없죠. 그래서 지금 부산의 수비가 약간 당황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날 부산이 이겨서 전국대회에 가게 됐지만 사실 동주 13번 선수가 좀 몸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3세트를 결국 못 뛰었거든요. 만약 13번 선수가 3세트까지 뛰었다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또 많은 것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구왕 홍키였습니다.